자, 이제 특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두 종목입니다. 길리어드사이언스가 첫 번째 종목인데요. 오늘 주가 9% 급등을 했습니다. 길리어드사이언스는 바이오 제약회사이고요. 주로 정말 생명과 직결되는 뭐 그런 신약을 많이 개발을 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HIV, 우리 쉽게 에이즈, 네, 예방 치료제 임상 3상 결과가 나왔는데요. 100% 효과가 입증이 됐다고 합니다. 대단하죠. 100%라는 확률이 있다라는 게 대단한데 최초래요. 100% 효과를 입증한 게. 이게 어떤 실험이었냐 하면 남아프리카 공화국하고 우간다의 수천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. 요 이번에 그 임상 3상에 들어갔던 약은 레나카파비르라는 치료제, 주사제인데 1년에 두 번 주사를 했대요. 근데 요 두 번 주사를 맞았던 우리 임상시험 대상자들은 단 한 명도 에이즈에 감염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기존 에이즈 치료제인 이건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먹는 약이라고 하는데요. 트루바다는 그래도 감염되는 환자가 나온대요. 그 요 약뿐만 아니라 기존에 다른 약을 했는데도 거기에서도 에이즈 감염 환자가 나왔대요. 근데 요 레나카파비르 약을 1년에 두 번 주사한 환자군에서는 한 명도 나오지를 않았대요. 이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급등을 한 겁니다. 게다가 매일 하루에 하나씩 먹는 것과 그냥 1년에 두 번 주사 맞는 거, 그게 훨씬 더 편하죠. 1년에 이틀. 네, 주사와 먹는 거에 있어서 주사가 조금 더 고통스럽기는 해도 1년에 두 번만 참으면 돼. 근데 이거는 하루라도 걸르면 안 되고 계속 먹어야 돼. 그죠? 그런 면에 있어서 어떤 그 편의성에 있어서도 이 약은 훨씬 더 경쟁력이 있는데 효과도 너무 좋아 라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주가가 급등을 했고, 근데 지금 또 다른 임상 3상이 진행되는 게 이제 또 남성을 대상으로, 그러니까 주로 동성애들이 대상이겠죠. 그래서 요걸로도 지금 임상 3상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해서 요 결과도 아마 그럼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아무튼 요 내용이 오늘 시장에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는, 근데 이게요, 에이즈의 환자를 고쳐주는 게 아니라 예방 치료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주사를 맞으면 에이즈 감염이 안 되는, 에이즈에 걸렸는데 이거를 맞으니까 치료되는 그 개념은 네, 아닙니다. 그래서 에이즈 치료제라니 라는 글을 보고 제가 요거는 좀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.
두 번째는 액센추어입니다. 요 기업도 오늘 주가 7% 올랐는데요. 액센추어는 경영 컨설팅 서비스 제공업체입니다. 어떤 것들을 하느냐, 뭐 경영진들에게 이 기업을 분석해서 뭐 이런 전략을 해야 됩니다라는 이런 컨설팅도 있겠지만, 뭐 AI를 접목시키는 거라던가, 기업의 어떤 자동화시키는 거라던가, 뭐 고객 관리라던가 이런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인데, 오늘 장 마감 후에 2024 회계연도 3분기 실적을 공개를 했습니다. 3, 4, 5월께 얘들한테는 3분기인데요. 실적은 별로였어요. 매출액, 조정 EPS 둘 다 시장 예상 밑돌았습니다. 그쵸? 그리고 4분기 매출 가이던스도 제시를 했는데요. 뭐 160억 5천만 달러에서 166억 5천만 달러, 중간값은 약 163억 5천만 달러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월가 예상 밑돌았어요. 야, 지금 실적도 안 좋았어. 향후 실적 가이던스도 안 좋아. 근데 주가는 왜 올랐어? <laughs> 네, 뭐냐면 앞서서 이제 뭐 AI에 대한 컨설팅, 뭐 자동화에 대한, 근데 이 생성 AI 관련한 요 신규 예약 규모가 9억 달러, 요번 분기에만 9억 달러의 예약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게 나중 매출로 그러면 이어지는 거고요. 그래서 현재 누적 이 예약 규모가 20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. 이것도 이들에게는 성장 동력이고, 네, 우리 시장 AI 붙으면 좋아해요. 이게 모멘텀으로 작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회사 측에서도 뭐 전체적인 매출이나 이런 거는 뭐 약간 뭐 시장 예상보다 조금 밑으로 했지만, 이런 뭐 AI라던가 새로운 성장 동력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고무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시장에서는 좀 높이 평가를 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